안녕하세요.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아발란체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물탈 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아발란체 고점에 물리셨다라고 한다면 어디에서 물을 타야 될지 정확하게 알아가시면서 이 아발란체로도 꼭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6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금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게 되면서 아발란체를 포함해서 여러 알트코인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아발란체 같은 이런 코인들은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파사나라 캐피털은 바이낸스에서 302만 달러의 아발란체를 출금하면서 아발란체가 어떻게 될지는 조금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발란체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오늘 영상 꼭 지켜보셔가지고 목표가하고 물탈 시점 정확하게 알아두셔가지고 좋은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발란체 차트 흐름 보시면 정말 기가 막히게 올라가고 있죠. 아래와 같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와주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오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세력들은 마지막으로 힌트를 주고 강하게 들어 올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상 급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절대 만들어낼 수가 없는 흐름이죠. 이렇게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지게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때에는 분명히 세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세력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이게 정말 관건이겠죠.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것이 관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질 때 진입했다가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면 이때 손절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횡보할 때 손절을 하게 되죠. 이렇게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가가 있어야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 말미에 아발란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상세하게 서술해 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꼭 시청하셔서 좋은 내용들 그리고 좋은 정보들 잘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렸듯이 300, 200만 달러의 아발란체가 출금이 되면서 아발란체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또 내리꽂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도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럴 때 중요한 것은 뭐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전략적으로 짜야 내리꽂을 때 오히려 기회를 잡고 매수해야 좋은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말미에 이 아발란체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늘의 이 코인 도대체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정리해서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텐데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에 대한 세부 분석과 함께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명확한 근거와 함께 매도는 어디서 해야 하는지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전부 다 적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에 대해서 몰라도 괜찮고 코인 시장에 대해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대응 전략집에 나와 있는 전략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시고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 만큼 바로 터질 알트코인 한 종목까지 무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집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코인명 지금은 좀 가려드렸는데 목표 수익률 최소 200%의 명확한 매수 근거 이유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대시세 급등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보와 분석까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대응 전략집과 함께 바로 터질 알트코인 종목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보이는 전화번호 010-5683-6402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이 코인 남겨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 주시고 있는 만큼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하나만 약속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의 수익과 제 채널 성장을 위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절대로 지인분들에게 공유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이 오늘의 코인과 함께 바로 터질 종목으로도 꼭 큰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가상자산 시장의 봄 다시 왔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여러 가지 호재가 많죠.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임박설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 가격세까지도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의 봄이 다시 찾아왔다. 결국 여러분들께도 돈복사 시즌이 마지막으로 찾아왔다. 정말 마지막이라 봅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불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3만 불, 2만 불까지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지막 돈복사 시즌 놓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라는 것, 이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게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상승하죠. 금 가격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로 거의 뭐 4년 동안 금 가격은 유지됐어요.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강한 상승세 보여주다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이런 금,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6천만 원 이상까지도 상승했던 거고 금 가격도 8만 원대를 넘어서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현물 ETF 승인, 그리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반감기마다 채굴량이 반감되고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뭐 2014년, 2018년, 2032년, 2036년까지 이렇게 반감기가 쭉 이어질 텐데, 자, 차트를 보시면 빨간색 점선이 반감기 도래 시즌입니다. 반감기 도래 시즌인데 반감기 2년 전이 이렇게 파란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반감기 1년 전, 1년 전이 이렇게 초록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어떻죠? 반감기 2년 전에는 급락, 그리고 반감기 1년 전에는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놀라운 상승, 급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반감기가 찾아온 2020년 그 이후로부터는 엄청난 상승세, 8천만 원 이상까지도 갔던 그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감기 1년 전 바닥 잡았죠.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전에 이렇게 조정은 보여주겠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봤을 때에는 10만 불 아니면 20만 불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돈 복사를 못하게 된다면 이 반감기 이후에도 절대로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반감기 1년 전부터 계속해서 좋은 수익 보고 계시다가 지금 들어서 엄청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수익 보고 계시고 반감기 맞춰서 조정이 나올 때 비중 확실하게 태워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 또 한 번 큰 수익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역시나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야죠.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서 비트코인이 10만 불, 20만 불 갈 때 계좌 역전, 그리고 인생 역전, 신분 상승까지 한 번에 맛보시는 그런 마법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쉽게 경제적 자유를 위한 마지막 길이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2023년 한 해 가져갔던 수익들 한번 보면은요, 매년 손실만 보던 분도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2,400만 원 가져가셨고요. 따라만 했더니 올 한 해 2,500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셨죠. 따라만 해도 남들 연봉은 기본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고 주식으로 가져가기 힘든 100% 수익도 가능합니다. 히든코인으로 잡아들인 여러 코인들이 최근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경제적으로 완전히 자유로워지시고 있습니다. 시드가 크신 분들은 올해 1억 수익 가져가셨고 9,200만원 수익도 가져가신 분도 계시죠. 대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들, 빠르게 움직일 종목, 그리고 명확한 근거와 함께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이런 타이밍에서 매수 타이밍 잘 잡아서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정말 쉽습니다. 코인명과 함께 매수가, 목표가까지 한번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정말 쉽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683-6402 번호로 구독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대시세 초입에 있는 히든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9월 20일 체인링크라는 종목과 함께 매수가 목표가까지 안내드렸습니다. 박프로의 히든코인 해가지고 박프로 소수 정예방에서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는데, 문자 보내주신 분들, 카톡방 입장에서 종목 받아보신 분들 100% 이상 챙길 수 있었고, 주식시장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수익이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여러분들도 쉽게 100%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5683-6402 번호로 구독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대시세 초입에 있는 히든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100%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이지만 물린 코인이 있어 복구가 어려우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하나하나 수익 내시면서 빠르게 복구하시고 그동안 손실로 서러웠던 날들 빠르게 잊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단지 매수 버튼 하나만 누르실 수 있다면 구독자분들 못지않은 수익이 가능한 게 코인 시장이라는 점, 불타오르는 코인 시장에서 무너져버린 계좌 회복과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 이상으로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돈복사 시즌인 만큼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달라질 겁니다. 영상 중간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코인명 또는 구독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물린코인 상담과 함께 대응 전략까지, 그리고 무료 코인 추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에서 계좌회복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을 위해 열과성을 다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